그것은 사람들을 열광하게 합니다. 터질 듯한 긴장감과 숨막히는 치열함. 땀 흘리고 소리 지르고 1,000분의 1초를 다투며 분석하고 계산하고 예측하고 모든 역량을 모아 상대와 맞섭니다. 아득히 울려 퍼지는 강렬한 환성 속에서 최후의 최후, 어쩌면 그 너머까지 가장 격렬하게 부딪히는 그 순간, 모든 것이 폭발하는 그 순간, 승자와 패자가 결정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것을 스포츠라 부릅니다. 땀과 열정, 전략과 팀워크, 승자와 패자, 룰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0과 1로 만들어진 필드에서 벌어지는 승부의 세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상대와 경기를 치르고 팬과 선수가 같은 시야를 공유하며 세상에 없던 플레이가 펼쳐지는 가장 진화한 스포츠. 이곳은 도전자들의 세계.